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이제 일주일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강원 지역 언론사들이 이 차 공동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오늘은 여론조사 결과를 중심으로 집중 보도해드립니다. 먼저 강릉시 선거구에서는 연령대별 지지 성향이 선명하게 갈린 가운데 지난 여론조사 때 접전과 달리 일 위와 이 위 간 지지율 차이가 벌어졌습니다. 김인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강릉 시민들에게 이번 총선에 어느 후보에게 투표할지 물었습니다. 국민의힘 권성동 후보가 오십 점 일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삼십칠 점 영 퍼센트의 더불어민주당 김중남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고 개혁신당 이영랑 후보는 이 점 영 퍼센트를 얻었습니다. 일 차 여론조사 때와 지지율을 비교해보면 김중남 후보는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올랐지만 권성동 후보의 오름폭이 더 커 육 점 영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이영랑 후보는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떨어졌습니다. 일 차 조사 때는 오차 범위 내 접전이었지만 이 차 조사 들어 오차 범위 밖으로 벌어졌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 결과의 가장 큰 특징은 연령대별로 지지 후보가 갈렸다는 점입니다. 사십 대와 오십 대는 더불어민주당 김중남 후보가, 육십 대와 칠십 대 이상에선 국민의힘 권성동 후보가 앞섰고 삼십 대와 이십 대 이하에선 접전이었습니다. 후보를 계속 지지하겠다는 응답은 팔십사 점 구 퍼센트, 상황에 따라 바꿀 수 있다는 응답은 십사 점 사 퍼센트로 일 차 조사 때보다 계속 지지하겠다는 응답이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아져 지지층 응집 현상을 보였습니다. 비례대표는 어느 정당을 지지할지 물었습니다. 국민의 미래가 삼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조국혁신당 십팔 점 육 퍼센트, 더불어민주연합 십칠 점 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개혁신당 이 점 칠 퍼센트, 새로운 미래 일 점 이 퍼센트, 녹색정의당은 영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. 정당 지지도를 물었을 땐 국민의힘 사십구 점 오 퍼센트, 더불어민주당 이십칠 점 일 퍼센트, 조국혁신당 팔 점 육 퍼센트, 개혁신당 이 점 구 퍼센트, 녹색정의당 일 점 일 퍼센트, 새로운 미래 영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. 이번 총선에서 정부와 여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응답은 오십이 점 사 퍼센트, 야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는 응답은 사십이 점 삼 퍼센트로 일 차 여론조사에 비해 각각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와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. 제이십이 대 총선까지 남은 기간은 일주일여. 강릉 선거구에선 사 년 전 총선에서도 선거 직전 표심의 이동이 컸던 만큼 남은 기간 부동층의 표심을 어떻게 잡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.